HN METALIC.
칼라강판 PE폼 붙은 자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칼라강판의 홑판 두께는 영 점 사오 티로 아주 얇습니다. 여기에 옵션으로 피이폼을 강판 아래에 부착하여 두께가 이에서 삼 티로 두꺼워지는데 바로 이 자재가 칼라강판 피이폼입니다. PE폼 칼라강판은 S골형, 징크형, 전통기와형, 평기와형에서 옵션 선택 가능합니다. 피이폼을 추가하면 홑판보다 단열을 높이고 빗소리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. 또한 결로 현상도 차단되어 업그레이드된 칼라강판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